5월 6일 화요일 모닥불 교회 온라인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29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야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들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아침 우리는 예레미야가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로서 또 식민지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에게 보낸 편지를 오늘 아침에 함께 읽었습니다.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말씀하여 주셨던 것은 너희가 새로운 땅과 새로운 민족들과 섞이지 말고 어울리지 말고 그들과 철저히 단절된 채 너희의 순수한 그 여호와 신앙을 지키라는 메시지를 가나안을 정복하던 그 여호수아 시절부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 오셨는데요. 오늘 굉장히 신기하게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기에 집을 짓고 정착해라.
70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너희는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그 나라와 그 성읍을 평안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그곳에서 번성하고 열심히 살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70년이 차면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해서 결국 너희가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나의 생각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부르짖어서 내게 오면 내가 그 기도를 듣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70년이라는 그 바벨론 포로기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계획하신 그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본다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70년과 같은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보내기도 합니다. 나라가 없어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이 패배한 것과 같은 그러한 실패와 절망감과 좌절을 우리의 일상과 인생에서 경험하는 순간들이 우리의 삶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 궁극적으로 주를 믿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그 끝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의 삶의 상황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우리가 눈앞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일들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실패하고 무너지고 좌절하고 뭔가 꼬인 것 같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완전히 개입하지 않으신다거나 우리의 인생이 실패와 좌절로 망가진 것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우리가 계획한 것 이상으로 술술술 풀려가서 엄청나게 풍요롭고 여유롭고 안전한 삶을 영위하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그렇게 축복과 복을 막 더해주셔서 그렇게 살고 있다. 우린 이렇게 일차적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삶의 형편을 단순하게 이어서 축복과 저주로 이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예레미야가 보낸 이 편지에는 굉장한 모순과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눈앞에서 보이는 이 context는 이들은 지금 전쟁 포로로 끌려온 상황이고 그곳에서 자유민으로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들에게 주시는 그 70년이라는 시간과 또 그 이후의 소망을 본다면 우리의 눈앞에 있는 상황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계획하시는 것과 하나님의 타임라인은 생각보다 꽤 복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하나님이 지금은 나에게 좋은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은 나에게 벌을 주시고 좋지 않은 하나님이라고 단순하게 하나님을 이해하기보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가치 판단을 내려놓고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삶의 여정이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어느 즈음을 걷고 있는지, 오늘 말씀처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이것이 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의 태도여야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단순하게 기뻐하고 너무 단순하게 좌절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의 삶을 보는 관점이 더 높아지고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좋은 일들을 보게 되는 눈과 가치관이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고 믿는 자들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일희일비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넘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줄 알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보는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의 인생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견문이 넓고 하나님의 마음을 믿고 신뢰하는 그러한 이들이 우리가 신앙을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의 걸음이어야겠습니다. 때문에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른 삶의 스테이지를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포로기가 얼마 안 남은 시즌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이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할 때도 있고, 누군가는 돌아와 성벽을 재건하는 시간일 수도 있고, 각 사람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계획하심이 모두 다르겠지만 변하지 않는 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시는 그 소망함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일찍 좌절하지 마시고 너무 일찍 신나지도 마십시오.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시간을 올려드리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길 때 기쁜 일에 넘어지지 않고 슬픈 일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편지가 여러분 삶에 깊이 의미 있게 녹아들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쟁 포로로 유다 백성의 멸망과 성전이 무너지고 이제는 바벨론이라는 낯선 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걸어야 하는 그들의 삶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들을 우리가 오늘 듣습니다. 특별히 미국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형편을 돌아볼 때에 그곳에 정착하고 자녀를 낳고 번성하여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살아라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몇몇인 우리에게는 특별하게 들릴지도 모르는 아침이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상황과 걸음의 여정과 스테이지가 어딘지 우리가 명확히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믿고 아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과 생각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며 미래와 희망임을 우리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고 인내하며 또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며 견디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 안에 온전히 머물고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